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저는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그 누구도 알지 못하고 새롭고 재미있는 그런 쌍꺼풀 수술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눈이 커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쌍꺼풀 수술하면 될까요? 맞습니다. 쌍꺼풀 라인을 좀 넓게 한다면 당연히 눈이 커 보이는 그런 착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자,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? 눈이 좀 커 보입니다. 더 중요한 거는요, 쌍꺼풀 라인보다 이 눈의 면적 자체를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눈이 더 떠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떠지기만 하면 아쉽습니다. 상하좌우로 눈이 커져야 됩니다. 즉 위로 떠지고 안쪽 바깥쪽으로 커져야 되는데요. 그렇게 되면 눈이 훨씬 크고 예뻐 보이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고친다는 것일까요? 앞트임 뒤트임을 하면 될까요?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안구가 눌려져 있는 걸 풀어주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조금 더 떠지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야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눈이 커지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.